<laughs> 어, 열심히 어, 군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비투비의 HUTA 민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다섯 살 은광 대 다섯 명 은광. 저는 망설이지 않고 다섯 살 은광을 고르겠습니다. 다섯 살 은광 얼마나 귀엽겠어, 애기가. 어우, 다섯 명이라고? 다섯, 다섯 명 은광이 대 다섯 살 창섭이. <laughs> 다섯 살 창섭이. 자꾸 늘리지 마, 애들을. 한 명으로 충분해. 과해, 과해, 많아지면. 다시 군대 가기 vs 창섭이 되기. <laughs> 어, 약간 어려운데, 이거? 아, 아. 아, 창섭이 될래. 와, 나 다시는, 아. 막 그런 거 있잖아. 집회 같은 거를 이제 많이 참석을 했는데, 와, 진짜 인생에 있어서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아, 이제, 네.
음.
연습생, 다시 연습생 되기, 다시 군대 가기. 연습생이 다시 되, 되겠습니다. 아, 잠깐, 그러면은 군대를 다시 가, 결국 가. 아빠 창섭이 대 아들 창섭이? 와. 아, 아, 아빠가 창섭, 창섭. 말문이 막히네. 저는 아들 창섭이 하겠습니다. 아빠 창섭이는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약간. 아들 창섭이는 음, 되게 천방지축 개구쟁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사랑으로 내가 올바른 길로 이끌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군백기의 멜로디들이 많이 늘어난 것 같은데 늦덕 멜로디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전역 축하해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어, 저는 뭐 별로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지금부터 더 이제 긴 시간 여러분과 비투비가 함께 할 거니까, 네, 지금부터 많이 예쁜 마음들 모아 모아서 함께, 네, 나눌 수 있도록 해요. 네. 비투비 세계에 온 걸 환영해요.